한류 팬덤의 재해석 문화가 치유가 된다. 한국 대중문화, 특히 비티에스 등 케이팝이 단순한 오락을 넘어 팬들의 정서적 지지망으로 기능하고 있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해외 특히 서구권 젊은 층 팬들이 한국 콘텐츠가 나의 고립감을 줄이고 공동체감을 느끼게 한다며 한류 팬덤을 정서적 피난처로 인식하고 있다는 인터뷰 결과가 있습니다. 팬덤 활동은 더 이상 단순 좋아함이 아니라 번역자막 제작, 기부 봉사활동 등 실질적 사회 참여로 확장되고 있습니다. 즉, 한류 팬덤은 문화 소비에서 자기 돌봄 셀프 마이너스 케어 및 사회적 자본 형성으로 진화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이 흐름은 한국의 문화산업 콘텐츠 수출 전략뿐만 아니라 글로벌 정체성 브랜드 파워 측면에서도 의미를 갖습니다. 단순히 인기 있는 노래나 드라마를 넘어 한국의 가치가 퍼지고 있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다만 동시에 문화산업이 과연 지속 가능한가, 팬덤 내부의 상업화 소비주의와는 없는가라는 비판적 시선도 존재합니다.